네, 어, 힘든 삶 속에서도 굉장히 열심히 살아가려고 노력하면서 청춘을 위해서 달려가는 그런 송이 역을 맡았습니다. 힘들었던 점이나 에피소드는 어, 일단 힘들었던 점은 맨 처음에 어, 일단 거의 이십 년 지기 친구여서 네, 정말 친해야 좀 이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는데 다행히 이제
네. 저 남사친 지수 씨가 예.
많이 다가와 주시고 이제 정말 현장에서 많이 투닥투닥 투닥투닥 해주셔서 잘 좀 쉽게 빨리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고, 어,
우리 도연과는 어땠나요?
도연 캐릭터랑 너무 잘 되게 달달하게 해주셨어요. 실제로도 되게 <laughs> 네.
스윗하죠, 굉장히. 예.
네, 그래가지고 되게 그렇게 힘들진 않았던 것 같아요. 네.
되려 이렇게 함께 하면서 서로 서로 그 노력들을 했기 때문에 힘든 점은 없었는데, 그럼 지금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뭐가 제일 기억에 남을까요?
네. 음, 저는 사실 강릉 얘기해도 되죠?
네.
<laughs> 네. 네, 강릉에 갔을 때, 강릉에 간 신이 있는데 그때 다 같이 차 안에서 어, 막 사실 수다도 떨고 했을 때가 제일 재밌지 않았나.
네.
왜냐면 그, 그때 가장 많이 친해질 수 있었고,
진짜 학창 시절에 엠티 가는 것처럼 그런 촬영을 잊고 그런 분위기였겠네요.
네, 그랬던 것 같습니다.
예, 옆에서 실제로 봤을 때도 되게 신나 보였어요. 뭔가 놀러 가는 게 아닌데, 예, 되게 놀러 가는 것 같이.
네. <laughs> 놀러 촬영 가는 건데.
<laughs> 네, 그렇죠. 네.